단기적 조정 이후 상승장을 믿는다면 비트코인은 두 가지의 시나리오로 다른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 오늘은 간략하게 시황을 살펴보고 현재 비트코인의 사이클 위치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직 시즌 종료가 아닌 이유, 그리고 비트코인이 어떠한 시나리오로 상승할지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매우 느리게 상승하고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번 주기에서 비티씨가 이렇게 느리게 상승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현재 비티씨 공급은 이천십일 년에 보유량이 정점을 찍은 오지고래를 중심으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십 달러 이하로 비티씨를 구매했습니다. 따라서 윌리우의 견해에 따르면 판매하는 비티씨를 흡수하려면 십일만 달러 이상의 새로운 자본이 필요하다는 견해가 제시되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아주 고대의 장기고래 물량으로 인한 손바뀜 현상이 진행 중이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사 차 사이클에서 가장 의미 있는 변화는 기존의 비트코인 시장을 개인이나 고래들이 견인했다면 이번 사 차 사이클부터는 오래된 물량의 고래들에서 기관으로 대거 손바뀜이 일어나고 이제 그것들이 장기 보유 물량으로 치환되는 격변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향후 다가올 먼 미래에는 점점 개인의 소유한 비트코인은 희소해지고 거대 기관 위주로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현상이 가속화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 비트코인의 사이클에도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한편 현재 비트코인의 약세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전망은 확고합니다. 비트코인이 전략적 비축 논의와 긍정적 전망 속에서 글로벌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을 비롯한 주요 국가의 움직임과 옵션 만기, 기술적 지표가 맞물리면서 강력한 상승 동력을 축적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라크 데이비스는 일본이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을 검토하고 있으며 미국과 필리핀, 브라질 등 여러 국가도 유사한 논의를 진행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십일만 천 달러 구간에서 비트코인 매수를 진행했고 단기적으로 십이만 달러까지 반등을 목표로 잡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데이비스는 일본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도입과 세제 개편을 병행하면서 암호화폐 친화적인 환경을 조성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 논의가 본격화되면 다른 국가들도 경쟁적으로 동참할 가능성이 높다고 진단했습니다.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도 비트코인은 십이만 달러를 돌파할 경우 새로운 상승 국면에 진입할 수 있다는 전망이 제시됐습니다. 현재 글로벌 엠투와 비트코인은 최근 삼 년간 가장 큰 괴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의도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을 낮추려는 의도와 고대 고래의 매도 물량에 따른 움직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두 달간은 계속해서 글로벌 엠이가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아주 가까운 근시일 내로 비트코인의 가격 곡선이 급격하게 상승하여 간극을 좁힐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유동성 측면에서도 아직 시즌 종료가 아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공포 탐욕 지수는 사십칠입니다. 중립에서 약간 공포에 가까운 지점입니다. 이는 최근의 비트코인 하락 조정과 더불어 사람들의 매수 심리가 얼어붙은 현재의 시장을 잘 나타내줍니다. 현재는 탐욕 구간이 아니며 따라서 시장의 매도 시점과는 거리가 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파이사이클 top indicator입니다. 현재 두 이동 평균선의 간격은 굉장히 크게 벌어져 있으며 따라서 cycle top까지는 두 가지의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는 비트코인의 급격한 상승으로 이동평균선이 상승하면서 두 선이 교차하여 일반적인 사이클 주기와 같이 시월 말 십일월 초경에 사이클이 종료되는 것과, 두 번째는 이전 사이클과 다르게 천천히 비트코인의 상승이 이루어지면서 비트코인 정점이 십이월 이후부터 내년 초까지 이어질 가능성을 모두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시나리오든 간에 아직 상승의 폭이 많이 남았다는 점에서는 의견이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파이 사이클 지표 같은 경우 이전 반감기의 고점을 모두 적중했을 뿐만 아니라 이동평균선의 교차 없이 사이클이 종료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이 지표는 매일 확인할 필요는 없으나 정기적으로는 꼭 확인해야 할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피엔엘 인덱스 사이클 시그널입니다. 시그널의 매수와 매도 시그널이 삼 년 주기로 반복됨을 확인할 수 있으며 현재는 네 번째 사이클 말미로서 아직 삼 년의 주기가 마무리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더불어 삼 차 사이클과 유사하게 상승 후 사이클 내 조정으로 매도 신호가 나온 후 빨간색 원 구간을 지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이후 피엔엘 인덱스상 buy signal이 나온다면 좀 더 확실한 바나나존 진입 구간으로 확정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는 이동평균선으로 보았을 때 상당히 삼 차 사이클과 유사한 지점으로 보이며 앞으로 추후 움직임이 기대되는 시점입니다. 특히 시가총액과 실현시가총액의 차이를 보는 이 지표에서 보시면 삼 차 사이클에서 잠깐의 개미털기와 같은 on-chain 지표상 bear market 진입으로 많은 개미들을 털어내고 이후 다시 bull market으로 진입하는 것과 같이 이번 사이클에서도 유사한 움직임이 관찰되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bull bear 사이클 지표에서도 보듯 현재는 과거 bear market을 지나 아직 상승장의 시작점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각 사이클의 움직임을 평균과 최대 편차를 통해 알아보는 비트코인 power curve cycle cloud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본 글로벌 엠투아이 큰 격차와 같이 현재 시장은 비트코인 사이클 평균에서 하방으로 갭이 발생한 상태이며 따라서 이번 사이클이 이러한 흐름으로 갈 경우 두 가지의 경우의 수가 예상됩니다. 우선 첫 번째로 비트코인이 과거 평균 구월의 하락장 움직임을 팔월에 모두 반영하여 현재 지점에서 횡보 혹은 조정을 받다가 오히려 구월에 조정을 받지 않고 횡보 후 상승하는 시나리오가 있을 수 있으며 반대로 구월 초에 상승을 하여 평균값을 맞춘 후 구월 중순부터 약조정을 받고 구월 말이나 시월 초에 폭등하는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습니다. 어느 시나리오든 사이클의 평균과 같이 간다면 현재 비트코인의 상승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으며 사이클의 시즌 종료는 아직 먼 얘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비트코인 레인보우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레인보우 차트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은 축적 단계에서 매우 저평가된 buy 구간에 근접하고 있으며 이는 현재의 상승 눌림이 다소 자연스럽지 않은 조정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느 on-chain 지표를 살펴보더라도 현재 구간은 저점에 다가온 비트코인과 스트래티지의 저평가 구간임을 알 수 있고 또한 이후에 진행될 금리 인하와 사백일 케이 자금 유입 등 수많은 정책적 호재들은 다가올 사 분기를 기다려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과거 스트래티지의 경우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시점에서 비트코인이 조정받는 날에도 decoupling되어 상승하는 움직임을 자주 보여주면 이것이 상승장 내에서의 시그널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디커플링 현상을 염두에 두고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서 십일월까지의 흐름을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을 보유한 것이 회사 가치의 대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러한 디커플링 현상이 매우 이례적인 현상입니다. 물론 주말에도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운영하기 때문에 월요일에 이를 종합적으로 반영하는 현상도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디커플링 상황이 자주 발생한다는 것은 그만큼 비트코인의 중간 조정 중에도 이후 지속적 상승의 견해가 우세함을 말해주는 신호입니다. 마찬가지로 시즌이 종료될 경우 비트코인은 버티거나 약상승에도 스트래티지가 선제적으로 조정받을 수 있고 역방향의 decoupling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이 의도적 눌림이나 매도 물량이 나오더라도 향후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이 예상될 경우 비트코인의 레버리지 성격을 갖는 스트래티지로 자금이 선제적으로 몰릴 수 있고, 따라서 비트코인의 약세를 보이더라도 스트래티지는 상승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향후 약세장이나 시즌 종료가 예상될 때는 스트래티지의 가격 약세와 비트코인의 상승이 일어날 수 있으며, 반대로 강세장이 예상될 경우 스트래티지의 선제적 가격 상승과 비트코인의 횡보 혹은 하락이 겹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스트래티지가 나브 프리미엄이 낮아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들어온 매수 물량으로 인해 그 괴리를 해소하는 과정일 수도 있으나, 특히 작년 구월 이후장을 살펴보아야 할 이유는 그 지점이 대부분의 다수가 스트래티지에 관심이 없던 시절이었고 그 이후 시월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이루어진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 십일월까지의 기간 동안 비트코인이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스트래티지 주식이 반대로 상승한 날들은 비교적 스트래티지의 본격적인 상승 파동이 나온 이후 자주 발견되었습니다. 시월에는 이런 현상이 특히 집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칠 개월가량은 비트코인이 하락시 엠에스티알이 decoupling한 날은 단 오 일에 불과하며 이조차도 사월부터 칠월에 집중되어 매월 일 회 정도였던 것으로 보았을 때 향후 이러한 decoupling이 나오는 것은 스트래티지 상승에 있어 상승장에 진입했다는 긍정적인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절대적인 지표는 아니지만 향후에 이런 decoupling이 발생하거나 비트코인의 상승폭보다 더 크게 상승하여 나브 프리미엄이 상승하는 움직임이 자주 나올 경우 이 역시 다음 상승장을 시작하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현재 구간은 마스의 과매도 극대 구간입니다. 이러한 구간은 몇 년에 걸쳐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저점을 보장하는 구간이기도 했습니다. 과거 스트래티지가 이백오십 불까지 하락했을 때 회상해보면 공포의 구간이었지만 저는 당시에 알에스아이 등을 기준으로 해당 시점이 저점 과매도 수준이었음을 말씀드렸고, 지금 다시 돌이켜보면 해당 지점은 평단을 낮출 수 있던 좋은 지점이었습니다. 이는 비트가 상승했음에도 마스가 의도적인 매도세로 인해 크게 눌렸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일희일비하지 않고 구월 초까지 예수금을 확보하면서 대응하시면 좋은 투자 결과 있으시리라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구독자분들이 현재 커뮤니티에서 궁금해하실 만한 점들을 모아 답변드리는 큐 앤 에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백 명이나 되는 분들의 질문을 모두 답변하기에는 물리적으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떠신가요? 절망에 빠져 계신가요? 아니면 자책하고 계신가요? 저는 아직도 하루하루 설레고 있습니다. 제가 투자한 종목에 대한 저의 공부와 노력, 그리고 직관과 인내가 평가받을 그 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흡사 공무원 시험을 앞두고 열심히 공부한 사람은 시험의 결과가 나오기를 기대하지만 시험 공부를 하지 않고 운에 맡기거나 혹은 타인의 권유로 인해 혹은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따라서 수험 생활을 한 사람은 하루하루가 고통스럽고 포기하고 싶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늘 말씀드리는 것과 같이 우선 비트코인과 종목에 대한 이해에 대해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일일 주가를 확인하는 대신 내가 왜 이 종목을 투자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 종목과 분야의 미래는 어떤지를 계속해서 검증하고 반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후 확신이 생긴다면 그 확신의 크기만큼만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우울하고 방황하고 포기하려고 고민하는 이 순간에도 저는 상승의 시점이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